할렐루야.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18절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믿는 자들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기독교는 무슨 종교입니까? 기독교는 행위 종교가 아니고 믿음의 종교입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의 종교, 부활의 종교, 또 믿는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 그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는 생명의 그런 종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인간이 어떤 행위를 잘 해가지고 뭐 복을 받고 영생을 얻는 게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 성자 하나님, 사람의 모양을 한 인자 같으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 아들로 선포되신 사람이지만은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고 오직 하나님 아들로 선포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종교요, 또 예수님이 죽으실 뿐 아니라 부활하심으로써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처럼 다시 부활하는 그 부활의 종교고, 또 그 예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 그 영생을 누리는 영생의 그런 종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게 사람들 그러잖아요. 누구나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사실이냐 말이야. 그게 역사적인 사실이냐. 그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썩어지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나고 영원한 몸으로 살고 죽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런 부활이 있느냐. 그게 사실이냐. 역사적인 사실이냐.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지고 뭐 그 말을 들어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해도 안 믿잖아요. 그 중에 오늘날 우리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한 사람도 그런 의문을 가졌어요.
리 스트로벨이라는 이 기자죠, 기자. 시카고에 있는 신문사 기자고 무신론자죠. 눈에 보이고 느껴지고 만져지고 인식되어지는 것만이 그게 사실이지 진짜지, 뭐 하나님 눈에 보이도 안 하고 느낌도 없는데 하나님 계시면 이 세상에 이럴 수 있냐? 이렇게 생각하는 무신론자 말입니다. 무신론자고 이 사람은 뭐 바보가 아니라 뭐 기자, 예일대학교 법대를 나왔어요. 그래서 아주 기자 생활도 탁월하게 감당하는 그런 사람인데 어느 날 자기 아내가 예수를 믿는 거야. 예수님을 왜 믿지? 예수님 그 허황된 걸 믿는다고. 이건 말을 해도 아내가 뭐 설득 당하는 게 아니라 아내가 더 자기를 예수 믿어라 하고 난리야. 그래서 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이 기독교 진리를 정말 거짓이라는 것을 내가 입증해가지고 밝혀 보여야겠다. 입증하겠다. 이 기독교는 가짜다. 이 기독 가짜를 믿고 말이야. 사람들이 미혹돼가지고 살아가는데 내가 그 기자로서 또 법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내가 철저히 조사를 해서 이걸 밝혀내겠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때부터 고고학자를 찾아가고 뭐 의사도 찾아가고 여러 가지 입장에 의해서 종교 박사도 찾아가고 무신론자 그런 또 어떤 사람이고 심리학자도 찾아가고 뭐 기독교 변증가도 찾아가고 13명 이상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하고 또 자료도 준비도 하고 각종 자료를 준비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역사적인 인물이고 정말 부활했느냐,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느냐, 역사책에도 있고 뭐 있지만은 자기가 이걸 다 검토를 한 거죠. 자료가 얼마나 많은지 방에 한 벽에 가득할 정도로 그걸 하면서 연구를 했어요. 해보니까 우리가 세종대왕을 믿잖아요. 세종대왕 역사적인 인물로 믿잖아요. 우리 시대로부터 약 500년 전의 사람인데 한글을 만들으셨다. 그 대학 믿잖아요. 그와 같이 일했던 황희정승 90살까지 일을 했다. 세종대왕이 죽기 3개월 전까지 나이가 90살인데도 얼마나 사람이 똑똑하고 덕스러운지 그 국가 일을 황희정승이 했단 말입니다. 그 전설 아이가 믿잖아요. 믿듯이 이 사람도 기록된 그 문서와 여러 가지 증거에 의해서 증인들에 의해서 그걸 믿잖아요. 이 사람도 미국의 유명한 과학 잡지, 최고의 과학 잡지, 그거는 의학 잡지, 미국 의학협회 하는 학술지 이런 거 다 믿는데 이것도 믿어야 되느냐 안 믿어야 되느냐 보니까 이 성경이라는 것이 이 성경을 썼는데 성경이 이게 그냥 뭐 한 권이 내려온 게 아니라 그 당시 사본이 5,000개가 넘게 있는 거야. 5,484개인가 그렇게 있고 5,848개네요. 8개가 있고 그게 다 일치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 십자가 부활을 봤다는 사람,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난 것을 봤다는 사람들이 500명이나 넘고 그 사람들이 20년이 넘도록 살고 있었고 그 많은 사람이 20년 부활을 본 사람들이 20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 죽었지만 대다수가 살아 있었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들이 또 증거를 했다면 예수님이 예수님의 부활한 손을 만졌다, 몸을 만졌다, 같이 식사를 했다, 이런 사람들이 다 예수님 부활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고 또 순교에 죽었단 말입니다. 진짜 거짓이라면 자기가 꾸며낸 거짓을 위해서 멀쩡한 사람이 자기가 만든 거짓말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느냐 이게. 죽고 그 증거에 의하면 성경에 나타나 있듯이 우리가 성경에 하지만 이 문서잖아요. 그냥 가죽에 양 가죽이라든지 그런 곳에 쓴 그런 문서잖아요. 문서. 그 문서들이 다 통일되어 있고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셨기 때문에 무덤이 있기는 한데 그 빈 무덤이다. 빈 무덤. 시체가 없다는 거야. 그럼 예수님 부활을 전할 때 시체가 있다면 시체를 숨겨두고 있으면 시체 저기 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말을 못하네. 예수님 부활이 사실이단 말이에요. 아무리 따져봐도 사실이단 말이에요. 응? 눈에 안 보인다고 우리가 그 존재를 없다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람이 불잖아요. 바람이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바람을 잡으려면 잡을 수도 없잖아요. 전파 안 보이잖아요. 자기는 자기가 선입견, 자기가 하나님은 없다, 예수님 부활은 가짜다, 이거 결론을 지어놓고 이걸 짜맞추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게 안 맞는 거야. 예수님 부활이 역사인 사실이라는 것만 드러나는 거야. 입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는 역사다 책을 썼죠. 또 영화도 나왔어요. 예수는 역사다. 영화가 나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 죽었다는 것은 역사책에 다 있고 세계사책에 다 있어요. 뭐 역사 부도에도 있고 지리 부도에도 있고 예수님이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것은 세종대왕이나 이순신 장군이 존재했던 것처럼 이순신 장군이 약 400년 전에 거북선을 만들고 왜군하고 싸워서 이기고 이랬다는 거 우리가 봤어요? 우리가 봤어요? 안 봤잖아요. 그러나 기록된 사실 증인들에 의해서 믿고 이순신 장군을 존경하고 우리나라를 구해줬구나 이렇게 믿듯이 예수님이 그냥 뭐 훌륭한 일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뭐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좋은 말씀을 하셨다고 믿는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지만 부활하는 것을 믿느냐 이거예요. 부활하신 것이 믿느냐 안 믿냐는 건 그걸 내가 그거는 뭐 내 자유죠. 뭐 믿느냐 안 믿느냐 그건 내 자유지만 그게 중요한 거는 그 역사적 사실이냐 말이에요. 사실 팩트냐 팩트. 역사의 사실이라는 거예요. 사실. 할렐루야. 많은 사람들이 증언했지만은 역사 사실은 40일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으로 10번 이상 500명 이상에게 보여줬단 말이에요. 보여주고 나타나서 이야기도 하고, 아니 죽은 사람이 썩어져가지고 말아야 되는데 살아나도 빌빌거려야 되는데 멀쩡한 몸으로 건강한 몸으로 문이 닫혀 있어도 그곳을 그냥 뚫고 들어오고 뼈와 살은 있는데 구운 생선도 잡수시는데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몸, 신령한 몸으로 부활의 몸으로 그런 활동하시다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대낮에 하늘로 승천한 하늘로 올라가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역사적인 사실이라면 역사적인 사실에 대한 평가를 하고 역사적인 사실에 대한 해석을 하고 하는 이거는 다를 수가 있어요. 아니 그렇다고 뭐 하나님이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어찌됐든 역사적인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로서 그거는 변할 수 없는 사실이란 말이에요. 변하지 않는 사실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 진짜 이게 사실이라면 이게 놀라운 일 아닙니까? 어떻게 그 우연도 아니란 말이에요. 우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셨다. 이거는 우연이 아니다 말이에요. 아 나는 뭐 우연히 살았으니까 내가 하나님이다. 그게 아니다 얘기다. 이거는 구약에 예언된 대로 구약에 많이 예언돼 있고 그리스도가 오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시면 반드시 고난을 받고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났어. 영광을 받으시는데 그 구약이 다 예언된 대로 오시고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마태복음 보면 7번이나 내가 죽지만은 너희들이 나를 죽이지만은 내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지만은 3일 만에 살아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땠습니까? 유대인 지도자들이 네가 신성 모독을 하나님, 네가 무슨 하나님이라고 한번 죽어볼래? 죽어봐라 해서 죽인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7번 이상 말씀하신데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놀라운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건 놀라운 사실인 것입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이 부활의 생생하게 믿어지면 우리 그게 이 우연이 아니고 이거는 정말 구약에 예언된 대로 구약의 천년도 전에 다윗을 위해 다윗을 통해서도 또 뭐 약 4,000년 넘기 전에도 창세기 3장 15절 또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시면 처녀의 몸에 태어나고 전능하신 하나님 오시는데 처녀의 몸에 태어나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고 다 예언된 대로 다 됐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거기에 예언된 대로 하나로 틀리면 그 메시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아들이 아닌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말씀하신 대로 되실 뿐 아니라 구약에 예언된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정말 하나님 아들로 선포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말입니다. 그분을 예수님을 나의 주로 하나님을 믿고 영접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연히 아니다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는 사실이야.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역사적인 사실. 아무리 어린아이라도 그 놀라운 사실을 보면 믿는, 아무리 바보다도 믿는다는 거예요. 신기한 거는 지적으로 아주 정신지체 그런 장애인들도 이 복음이잖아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것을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말도 잘 못하고 뇌성마비가 돼가지고 그런 분들도 믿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 믿게 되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제 예수님은 역사의 사실이고 예수님의 탄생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 부활 그 모든 생애가 역사의 사실뿐 아니라 지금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성령으로 그 말씀대로 우리를 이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는데 예수님을 나의 주 하나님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게 중요하죠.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병자를 고치고 물 위를 걸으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기적을 행하시고 그러고 나는 죽고 3일만 살아난다 봐라 했는데도 제자들은 예수님 죽으실 때 도망가 버리고 또 죽고 난 뒤에 막 슬퍼 울고 있었대요. 울고 있어. 이거 보면 10절에 마가복음 16장 10절에 마리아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렸다. 예수님 부활했다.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렸다가 고침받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만나주신 거예요. 그 마리아가, 그 제자들은 뭐 예수님 죽으셨다는 거, 부활한다는 걸 믿지도 않고 또 부활했다고 했는데 지금 부활했다고 하는데도 계속 울고 있고 슬퍼하고 있는데 예수님 부활하셨다 했는데 안 믿는다는 거예요. 안 믿어. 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예수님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엠마오로 가다가 예루살렘 돌아와가지고 그 제자 가룟 유다를 빼고 11 제자가 있는데 가서 아, 예수님 부활했다. 예수님 만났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 했는데도 안 믿었다. 안 믿었어. 그래서 오늘 14절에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11명 제자 가룟 유다 빼고 11명이잖아요. 가룟 유다는 배신하고 자살했잖아요. 이 11 제자가 음식 먹는데 예수님 딱 나타났어요. 그래가지고 꾸짖으셨다 말이에요. 이 음식 먹을 때 개도 안 건든다 했잖아요. 어? 개 밥 먹는 것도 안 건든다. 근데 예수님은 왜 이 음식 먹는 11 제자에게 꾸짖으셨느냐면 마음이 믿지 않고 마음이 완악하다. 믿지 않고 이 부활하신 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라고 말하는 그 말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부활한 것을 직접 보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본 자들의 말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이 말을 믿어야 됩니다. 믿지 않으면 책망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은 사람들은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는, 가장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는, 성령님이 책망하시는 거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를 위해서 내가 내 주인 돼가지고 내 마음대로 살고 마귀와 같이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내 감정대로 살던 나를 갖다가 내 죄만 지고 살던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예수님이 분명히 역사의 사실로 나타내 보여주시는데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로 주시는데 그것도 안 믿고 그것도 안 믿고 하면 책망하신단 말이에요. 꾸짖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예수 믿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안 믿으면 어디 간다 했습니까? 안 믿으면 16절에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정죄를 받는다. 최후 심판날, 마지막 심판날 지옥 심판을 받는단 말이에요. 지옥이 지옥 안 꺼지지 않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이 꺼지지도 않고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 함을 당하리라. 영원한 고통이 있단 말이에요. 이 세상 살면서 고통 조금만 당해도 괴로워가지고 너무 힘들어하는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말이에요. 지옥은 영원히 불못 가운데서, 불꽃 가운데서 고통당한다. 우리 영혼은 죽지 않지 않습니까? 영혼이 부활한단 말이에요. 예수 믿든 안 믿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의인의 부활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악인의 부활로. 사도행전 24장에 15, 16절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지 않는 이 자들 우리가 믿는 자로 됐잖아요. 우리는 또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15절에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어떻게 하라고요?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란 말이야. 지옥이 있단 말이야. 지옥이 없는 게 아니고 지옥이 있단 말이야. 할렐루야. 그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믿는 사람은 할렐루야. 믿는 사람이 축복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 복음을 믿는 사람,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16절, 17절, 18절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시더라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주면 나으리라. 또 16절에도 말합니까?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죄와 사망과 마귀 권세에서 구원받고 지옥 권세에서 구원받고 저주에서 구원을 받고 새 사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또 믿는 자들이 그 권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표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을 수도 올릴 수 있고, 이거는 일부러 뱀을 집으라는 게 아니고 그러면 안 되죠. 그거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고, 실수라도 바울이 뱀에 물렸는데도 아무렇지 않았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 특별한 경우에 그런 하나님 기적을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독약을 마시고 그랬는데 양재물을 마시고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살은 이야기, 그런 간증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마시는 게 아니라 캄캄한 밤에 물인 줄 알고 마셨는데 그게 뒤로 알고 양재물이다. 입술을 확 텄는데 속이 다 죽어야 되는데 멀쩡하더라. 그렇게 예수 믿는다고 핍박받고 고난받지만 하나님 함께 하셔서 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으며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시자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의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기적의 사람이 되는 기적의 축복의 사람이 되는 거야. 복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많은 죄를 짓기도 하지만은 그 중에 가장 큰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가 가장 큰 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똑같은 사람 모양으로 왔지만은 하나님의 형상이라 했잖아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 우리 인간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찌 생겼느냐면은 사람처럼 생겼지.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대로 인간을 만드셨다 했잖아요. 인격적으로 어떤 것도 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닮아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존재가 되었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뿐이 없는 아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가지고 왜 주셨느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멸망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어 천국에서 영원 복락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님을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 형상인데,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자신인데, 그는 근본 하나님 본체라 했잖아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예수님이 그 자기 피를 천지만물을 주신 분이 자기 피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 죄를 대신 죽어주시고 부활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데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아이고 난 안 믿겠다. 나는 뭐 내 마음대로 살겠다. 이러면 마귀와 같은 죄를 짓는 것이 되고 그걸 가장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성령 하나님 책망하신 죄가 뭐냐? 요한복음 16장 9절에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죄 중에 죄는, 근본적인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가 가장 큰 죄다 말이에요. 마태복음 11장에도 보면 20절 이하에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에서 내가 거기서 생활하셨거든요. 주로 생활을 공생애 때는. 그 예수님께서 내가 이 고을들이 가장 권능을 많이 행했는데 안 믿는 거야. 회개하지 않는 거야. 예수님 자신을 하나님으로 믿어야 되는데 하늘에서 내려오신 구세주로 믿어야 되는데 안 믿으니까 너희가 심판날에 소돔 고모라보다도 더 큰 심판을 받으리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안 믿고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 죄 문제 해결했습니다. 사망 문제 해결했습니다. 예수 믿고 영생을 누립시다. 예수 믿읍시다. 예수 믿 그걸 믿지도 않고 거절하고 배척하면 그 사람들도 마태복음 10장 14, 15절에 소돔 고모라 심판보다 더 큰 심판을 받는다 했어요. 소돔 고모라가 그 완전히 음란하고 동성애가 있고 폭력적이고 죄악의 도시잖아요. 그 사람들보다도 더 큰 심판을 받는 게 왜 그러냐? 예수님은 이 모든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분명히 보여주시는데 역사의 사실을 보여주시는데 안 믿고 거절하고 지멋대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명할 수 없다 했어요. 지난번에 했지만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 8절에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모른다 해가지고 뭐 자기 몰랐다 하고 그건 소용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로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축복이 넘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늘 자신의 정체성을 생각해야 돼요. 믿는 자의 축복을 누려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자기가 건강한 자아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환난이 많고 질병이 있고 또 악한 영이 역사하기 때문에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에 그 물리치고 승리하려면 인간의 그 이성적인 그런 것 가지고는 힘들어요. 인간의 그 자체의 능력으로 힘들어요. 악한 영을 어떻게 귀신을 어찌 이길 수 있습니까? 귀신 역사하면 우리가 그 게임이 넘어갈 수도 있고 분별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자아 정체를 가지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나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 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죄 용서받은 자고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서 하나님 소유된 난 하나님 백성이다. 나는 모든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 영광에 참여하는 복된 자다. 나는 하늘 왕자다. 나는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은 치료받은 자다. 나는 건강한 자다. 든든한 자다.
아멘.
아니, 비록 몸이 아프고 좀 힘들고 하지만 나는 그렇게 선포를 하는 거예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 DNA가 내 속에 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아멘.
나는 거룩한 나라다. 하나님 소유된 백성이다. 나는 택함받은 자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 자녀다. 그리스도의 신부다. 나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다. 할렐루야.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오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자다. 할렐루야. 병든 사람에게 병을 치료하는 축복의 통로다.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살게 하는 위대한 복된 사람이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나는 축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 자녀다. 나는 건강한 자다. 하나님 생명이 나에게 충만하다. 나는 승리한다.
할렐루야. 악한 영, 더러운 영, 사탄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한다. 물러가라, 떠나가라. 대적하고 이기고 승리하는 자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환경의 저주에서도 승리하고 모든 그런 사망의 권세에서도 승리하고 나는 부활 영생하는 자다. 나는 천국 백성이다. 할렐루야. 나는 율법의 저주에 해방된 자다. 아브라함의 복에 참여하는 축복의 사람이다.
아멘.
그런 건강한 자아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나와 항상 동행한다 했잖아요. 떠나지 않는다 했어요. 버리지 않는다 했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성령님이 하나님의 생명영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생명 되신 그리스도. 할렐루야. 골로새서 3장 4절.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 나를 인도하신다. 최고로 좋은 길을 인도하신다. 최선의 길을 인도하신다. 주님, 이 길이 맞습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할렐루야. 믿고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는 자들, 복음을 믿는 자들의 축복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